의례적인 인사말은 앞선 동료 의원님의 인사말로 대신하겠습니다. 존경하는 330만 도민 여러분, 민주화의 요람 마산 출신 정규헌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오늘 롯데백화점 마산점 건물 활용 방안 모색에 대한 관계기관들의 적극적인 대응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정확하게 1년 전인 2024년 4월 23일 25년 동안 마산 상권의 주축으로 자리했던 롯데백화점 마산점의 폐점이 결정되었습니다. 전국 롯데백화점 32개 매장 중 매출이 가장 부진했던 것이 폐점의 주 원인이었습니다. 폐점 이후 상인회, 주민자치회 등이 나서 백화점 건물에 교육기관을 유치하기 위해 힘을 모아가자고 주장했습니다. 본 의원 또한 롯데백화점 마산점을 인적, 물적 포화 상태에 이른 창원교육지원청이나 교육연수원 신청사로 활용하자는 제안을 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1년이 지난 현재 롯데백화점은 여전히 새로운 역할이나 기능을 부여받지 못한 채 방치되고 있습니다. 자료를 하나 보시겠습니다. 며칠 전 보도된 기사들입니다. 언론은 빈 건물이 장기간 방치될 경우 발생할 안전사고 위험이나 도시 슬럼화를 우려하고 있습니다. 다음 자료 보여주십시오. 바로 엊그제였습니다. 마산 지역 상인회, 주민자치회 등 단체들은 창원시, 경상남도, 경남교육청이 공동으로 롯데백화점 마산점 공공매입을 위한 재정적, 행정적 지원 방안을 수립할 것을 촉구하였습니다. 이처럼 지역사회는 롯데백화점 마산점 활용을 촉구하는 절박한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이는 대부분 유효시설이 방치될 경우 유동인구 급감과 상권 붕괴에 심화라는 악영향을 불러올 수 있다는 심각성을 주민들이 피부로 직접 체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대해 본 의원은 조금 더 거시적인 관점에서 이 문제를 바라보고자 합니다. 도민 여러분, 백화점 폐점이 비단 마산에만 벌어질 일이라고 보십니까? 아마 그렇지 않을 겁니다. 본 의원은 백화점 폐점이 온라인 판매 확대라는 유통구조의 변화에 인구 감소라는 거대한 흐름이 맞물려 나타난 필연적인 결과라고 진단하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이 현상이 우리 경남에, 우리 마산에 처음 일어났을 뿐입니다. 즉 롯데백화점 마산점 폐점을 시작으로 전국 백화점의 점차적인 축소는 이미 예정된 수순인지 모릅니다. 일례로 롯데백화점 포항점과 동래점 등 지역 구도심에 입지한 백화점의 폐점 가능성이 수년째 지역사회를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따라서 롯데백화점 마산점 건물을 어떻게 수용하고 또 어떻게 활용하느냐 하는 문제는 이후 전국에서 발생할 백화점 폐점과 이에 따른 건물 활용에 대한 하나의 시금석이 되리라는 것이 본 의원의 전망입니다. 때문에 롯데백화점 마산점은 단순한 상업공간으로서의 재활용을 넘어 지역 상권과의 상생을 도모하는 도시 재생의 아이콘이 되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지역 주민들의 체육 문화시설, 시니어시설, 복합문화공간 등 사회적, 공익적 가치를 실현할 수 있는 장소로 활용되기를 바라고 있는 만큼 이에 대한 관계기관 간의 논의가 절실할 때입니다. 본 의원은 이 자리에서 도의회, 경남도, 경남교육청, 창원시 이렇게 4개 기관이 협의체를 구성하여 롯데백화점 마산점 활용 방안 마련에 공동으로 대응할 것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협의체의 틀 안에서 롯데백화점 마산점 건물의 활용 가능성, 재원 마련, 법 제도적 지원에 대한 중지를 모아봅시다. 그리하여 25년간 지역사회를 지켜온 이 건물이 공동체의 미래를 담보해낼 거점으로 다시 한번 개점할 수 있도록 머리를 맞대어 보자고 제안하는 바입니다. 관계 공무원 여러분과 도민 여러분의 적극적 관심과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